네, 범한퓨얼셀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엔 범한퓨얼셀 주주님들이 궁금해하실 내용, 그리고 범한퓨얼셀 주식 매수 고려 중인 예비주주님들 궁금하신 내용 모아봤습니다. 현재 주가가 완만하게 상승 추세 모습 그리고 있습니다. 자, 그 상황에서 지금 주주님들 같은 경우는 위에 있는 윗꼬리, 요 윗꼬리가 약간 걱정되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 윗꼬리 제가 걱정 덜어드리려 지금 영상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윗꼬리 걱정하지 말라는 내용과 예비주주님들, 자, 상승 추세 중인데 어디서 매수해야 하냐, 그런 타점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번 시간에는 윗꼬리가 왜 생겼는지 알려드려야 하니까 이번 시간엔 차트 기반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중간에 구독자 이벤트 하나 있으니까는 구독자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보이는 부분, 여기 윗꼬리죠. 이 윗꼬리가 왜 생겼냐부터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선을 미리 하나 그어왔는데, 자, 상승 추세선입니다. 자, 제가 나중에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차트 한번 축소를 해보겠습니다. 차트를 축소해보면은, 자, 여기다 선 하나 긋고, 그리고 여기다 선 하나 긋고, 이런 식으로 선을 두 개 그었더니, 자, 정말 신기하게도 여기와 겹치고 여기와 겹치고 밑에 선이죠. 18,000원 부근 여기 두 군데와 겹칩니다. 그리고 여기랑도 한번 겹치네요. 지금 하락 추세의 초반이죠. 하락 추세의 급락 일어난 부분. 여기서 멈췄다는 것은 여기서 매수가 일어날, 여기서 이제 급등이 다시 일어날 거라는 기대감에 매수한 사람들의 물량이 여기에 있다 라는 것이죠. 그렇다는 것은 이제, 자, 여기서 길게는 이제 작년 11월부터, 그리고 이제 짧게는 올해, 재작년이네요. 길게는 여기 재작년 11월부터, 짧게는 여기 작년 7월부터 이렇게 물리신 분들이 이제 요 부분에서 매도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주식시장에서 오랜 기간, 그러니까 자발적 장기 투자가 아니라 타인에 의해, 특 타인이라고 하면 미스터 마켓 시장이죠. 시장에 의해 장기 투자가 된 경우, 이렇게 기간이 길 경우 이게 조그만 본전이 와도 나는 이제 이 주식에 더 이상 주주를 남고 싶지 않아 하면서 이제 본전 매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본전 매도에 의해서 흔히 얘기하는 고점 매물이죠. 고점 매물에 이제 매물대 해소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매물대 해소가 된다면 이제 주가가 상승 중일 때 위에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이제 위에서 매도하는 이 물량이 없어지기 때문에 주가는 더 쉽게 상승할 수 있는 것이고, 여기서 1차 매물대 해소됐기 때문에 2차 여기까지 이제 또 다음 매물대까지 윗꼬리가 나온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윗꼬리가 크게 나왔을 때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이때 만약에 주가가 좀 떨어졌다 하면 이때 염가 매수. 근데 다음 매물대 해소, 다음 매물대가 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매물대 한번 해소되고 주가가 또 올랐습니다. 여기 매물대 두 번째 해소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왜 윗꼬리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윗꼬리가 생겼다는 것은 매물대가 해소되는 것이고, 매물대가 해소됐다는 거, 그러니까 고점 매물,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이 이제 매도를 하면서 그 매물대가 저점 매수자에 의해서 손바뀜이 일어난다. 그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바닥은 더 견고하게 다져지고, 이런 식으로 매물대가 한번 해소되면은 주가는 이렇게 오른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간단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윗꼬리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세도 한번 보겠습니다. 추세도 한번 보면은 여기 저점 여기가 가격이 11,300원 부근 저점 찍고 이제 상승 추세선 그렸습니다. 상승 추세선 그릴 때 제가 선 두 개 그렸는데 왜 두 개 그렸냐면은 가장 최근 선 그리고 전저점 요 부분 이렇게 두 군데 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선 이제 이 선을 저항선으로도 한번 쓸 수도 있고, 자, 여기서 이제 지지선으로 쓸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박스권이 형성됐다. 박스권이 형성됐는데 매물대가 해소되고 있다라는 것은 조만간 박스권 돌파가 가능도 할 수 있다. 그 정도로 여러분들에게 이 차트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저점이 여기, 여기, 여기가 저점이죠. 자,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가고, 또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저점이 조금씩 올라간다는 것은 프리미엄 지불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프리미엄 지불하는 사람들이 많아진 게 뭐냐면, 자, 주가가 여기까지, 여기가 이제 13,000원이죠. 13,000원보다 한번 쭉 올랐을 때, 여기보다 쭉 올랐을 때 다음 가격 16,000원 정도 되겠네요. 전 저점이 13,000원이었는데, 아, 여기까지 기다리고 싶지 않아. 나는 조금 더 3,000원 더 줘서 나는 3,000원을 더 내서라도 이제 16,000원에 매수를 하겠어. 왜냐하면은 이거는 16,000원보다 더 오를 만한 주식이니까 라는 사람들의 심리, 이런 심리를 가진 사람들이 많아지면 바닥이 생깁니다. 그럼 반대로 여기 보면은 이제 17,000원 선이죠. 나 그럼 여기선 1,000원 더 줘서라도 전저점 16,000원, 그리고 전전저점 13,000원, 여기보다 4,000원, 그리고 전저점보다는 1,000원 더 내서라도 나는 이 주식을 매수할 거야. 왜냐하면 이 주식은 오를 거니까 라고 하는 사람들이 바닥을 형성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바닥 충분히 있고 위에 바닥 충분히 있고 위에 있는 매물대 해소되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조만간 박스권 돌파에 성공할 것이다. 이게 제 의견입니다. 이평선 요소 한번 보고 구독자 이벤트 한번 고지해드리겠습니다.
자, 이평선 제가 제일 좀 좋아하는 요소죠. 이평선이 특히 제일 좋아하는 요소, 정배열 요소입니다. 자, 여기 지금 241선이 직진하고 있고 121선이 뚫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61선 뚫었고 이런 식으로 장기 이평선이 241선이 가장 밑에 있고 그 위에 121선, 그 위에 61선, 이런 게 정배열입니다. 특히 장기 이평선 정배열, 장기 이평선 정배열이 날 경우 요 구간이 이제 지지선으로 쓰일 수 있다. 왜냐하면 차트 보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리고 단기 이평선 위에 있는데 이 단기 이평선 골든크로스 했습니다. 그리고 장기 이평선 꾸준히 상승 중입니다. 이렇다는 것은 장기 추세는 이미 상승 추세로 바뀌었다. 요 정도. 주가가 잠깐 급락하더라도 장기 추세선이 살아있다면 주가는 다시 회복 탄력성 가져서 오를 겁니다. 이런 식으로 차트 이론에 장기 이평선, 특히 이평선 중요하게 보는 차 이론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역배열보다 지금은 정배열입니다. 왜냐하면은 5일선이 가장 위에 있고 밑에 11선, 밑에 21, 밑에 61, 밑에 121, 밑에 241 이런 식으로 자, 단기 추세선, 단기 이평선이 가장 위에 있어야, 그리고 요 순서대로 있어야 이평선이 정배열이 됐다. 만약에 이게 반대로 되었다면은 241선이 이제 저항선으로 쓰이겠죠. 그럼 이제 저항선 주가가 오르다가 241선에 막혀서 주가 떨어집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241선이 이렇게 주가 떨어지면 살짝 내려가더라도 바로 회복되도록 이렇게 지지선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역배열보다는 정배열이 좋고, 특히 역배열이 정배열로 바뀌는 순간, 이 순간이 가장 좋습니다. 이 순간을 잡지 못하겠다면은 최소한 정배열인 주식을 매수하자라는 게 제가 맨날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입니다. 네, 그럼 제가 타점 한번 드렸죠? 타점 여기 부분 17,500원, 17,500원 정도가 17,500원에서 17,700원 요 정도 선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매도 타점 일단 첫 번째 여기 매물대 해소되는 구간, 여기 두 번 매물대 해소가 됐죠. 그렇다는 건 여기서 매물대 해소가 두 번 됐죠. 그렇다는 건 항상 주식하는 사람들은 숫자 3, 세 번째 때 확신을 갖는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 매물대 해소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는 여기서 첫 번째 매도 지점 잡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매도 지점 여기 가격이 18,500원, 18,500원. 그리고 다음 여기 가격이 21,000원, 21,000원. 여기 매물대 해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21,000원에 남들이 매도할 때 같이 매도하자, 그런 전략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하나 더 보겠습니다. 하나 더 보자면은, 자, 여기 장대 양봉의 중간 라인, 여기죠? 장대 양봉의 중간 라인에 가장 매물대가 많이 쌓였을 겁니다. 그리고 요 부분 급등이 난 이후에 급락하는 요 구간, 요 구간에는 이제 다시 급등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매물대 모여있을 가능성 높고, 특히 여기 매물대 쌓여있을 가능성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가격이 9,500원 여기 가격에 한 번 더 매도죠. 50% 매도하는 이런 전략 취하는 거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왜 분할 매도 추천드리냐? 위험 분산이죠. 위험 분산. 저희는 지금 하나, 둘, 셋. 자, 이걸 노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매수, 그리고 여기서 이제 50% 매도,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자, 난 50% 매도했어 라고 하는 심리적 안정감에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사이클 노립니다. 자, 만약에 분할 매도하지 않고 자, 여기서 올랐을 때 여기까지 바로 갈 것 같은데 그냥 자, 조정 거치지 않고 바로 갈 것 같은데 하지 않고 자, 이렇게 갈 것 같은데 라고 예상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주가 조정 받죠. 왜냐하면 매물대 해소 플러스 이제 여기 고점 매물대들의 본절 매도, 매도세가 거세지면 주가는 조정받습니다. 자, 그리고 조정받고 여기서 또 프리미엄을 지불하겠다는 저점 매수자들이 생길 것이고 그들에 의해서 저점 약간 높아지면서 다시 상승할 수 있는 힘 만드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왔을 때 자, 일단 주가가 상승 중에 떨어지면 이제 불안합니다. 그 불안한 감정에 휩싸여서 아, 이제 다음 사이클이 안 올 것 같은데 하고 여기서 전량 매도해버리면, 이제 수익은 낮지만, 수익은 이렇게 낮지만 뭐 기분은 안 좋죠. 그리고 심리적으로 위축될 것이고 자신감도 떨어질 것이고 이런 상황이 여러 번 쌓이면 주식시장에서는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그런 상황을 방지하고자 여러분들에게 항상 분할 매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타점도 드렸고, 자, 그럼 이제 구독자 이벤트 공지 하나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이렇게 여기 이렇게 드린 타점, 이 타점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은 아니고 제가 다음 주 늦으면 다다음 주 월화수 중에 타점 보고 이제 매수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 매수 들어갈 예정에 여러분들에게 타점과 요 시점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중요합니다. 자, 그냥 여러분들에게 드린다 하면은 뭐야, 저 사람 이상한 사람 아니야? 차트 분석 자기 혼자 잘 해놓고 그냥 혼자 먹으면 되지, 이상한 사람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왜 여러분들에게 타점 공유해드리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주식시장에 참여한 지 꽤 오래됐습니다. 그러는 기간 동안 자, 외국인, 그리고 기관, 그리고 세력, 자, 이 세 가지 요소, 세 요소들에 의해서 개인 투자자들, 개미들이죠. 개미들이 이렇게 손실 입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불합리하다라는 생각이 첫 번째로 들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자, 최소한 우리 구독자님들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서 제 매매 기법 믿고 따라 주시는 분들만큼은 손실 입게 하지 말자. 누구에 의해서? 이 외국인 기관 세력에 의해서 손실 입는 경우 없게 하자라는 게 제 1차적인 목표입니다. 그리고 이 구독자분들이 손실 입지 않고 좀 더 2차적인 목표로, 자, 이 개미들이 세력에 의해서 손실 입지 않는다면은 이 세력 없어질 것이고, 왜냐하면 세력이 이익을 얻으려면은 개미들이 손실을 입어야 하기 때문에 세력이 주가를 쭉 뻥튀기 해놓으면은 이 뻥튀기 된 주식을 개미들이 이거 좋아 보이는데 하고 매수하는 순간 이제 세력들은 exit 전략이죠. 이제 탈출 전략을 펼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미들은 또 손실이 있습니다. 그런 거를 막는다면 제가 드린 타점 목표는 세력입니다. 목표는 세력 잡는 타점, 외국인 이기는 타점, 기관 이기는 타점, 그런 타점 여러분들이 공유받아서 계속 수익을 내신다면은 이 세력은 없어지겠죠. 왜냐하면 더 이상 개미들이 타점에 속지 않으니까. 타점에 속지 않는다는 것은 수익을 낼 수 없다는 뜻이니까. 자, 그런 거를 목표로 하기 위해서, 그런 거를 목표로 하기에 좀 길게 따지면 금융시장 정상화까지 여러분들과 노리고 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는 것은 단순히 수익 내세요, 수익 내세요 하는 게 아니라 금융시장 정상화까지 같이 가고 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수록 세력이 이익이 줄어드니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면 낼수록 저도 좋고 여러분들은 수익 나서 좋고 저는 금융시장 정상화를 노리기 때문에 좋고 그런 식으로 연계되는 작용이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케이. 이번에 나는 당신 영상 처음 보는 사람인데 어떻게 참여할 수 있나요? 라고 물으신다면 신규 구독자님들, 자, 채널에 구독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위에 있는 번호입니다. 010-8206-8354 문자로 발굴 한번 보내주시면 제가 기존 구독자분들님들과 똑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기존 구독자님들도 자, 위에 있는 번호, 자, 채널에 구독하신 분들이겠죠. 자, 010-8206-8354 제 번호입니다. 제 번호에 여기 문자 발굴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일 모니터링 하면서 이 타점 왔을 때 바로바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채널에 제가 목표 수익가 달성한 영상 몇 개 올려놨습니다. 그것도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종목 분석해 놓은 거 있습니다. 그것도 좋은 영상 많으니 한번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그러면은 당신 뭐 좋은 일 하면서 타점 공유하는 거 알겠어. 그러면 또 궁금한 점이 하나 있다라는 분들, 자, 예를 들어서 자, 수익을 냈을 경우 뭐 수수료 뭐 10% 수익 내면은 1%만 주세요. 혹은 뭐 VIP 방이라고 하죠. 다달이 돈을 내면 뭐 타점을 바로바로 쏴드립니다. 뭐 요런 VIP 방 운영하는 거 아니냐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런 수수료 VIP 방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금융시장 정상화를 노리고 있는 그런 건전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수수료라든가 VIP방 전혀 일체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운영 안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저는 금융시장 정상화 그리고 세력 이기는 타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목적으로 이 영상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세력 이기는 타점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범한퓨얼셀 정리 한번 하고 마무리 한번 짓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윗꼬리는 그렇게 큰 위험이 아니다. 자, 매물대 해소였다. 매물대 해소였고 매물대 해소가 한번 해소되니 주가가 더 올랐다. 더 올랐고 지금 여기도 매물대 해소 중이다. 자, 그리고 첫 번째 매물대 해소, 두 번째 매물대 해소, 지금 세 번째 매물대 해소를 기다리고 있다. 그런 식으로 매물대가 해소되면은 이 지지선, 저항선 뚫고 주가 상승한다. 왜냐하면 고점 매물대가 빠졌기 때문에 주가 오를 때 억누르는 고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가는 상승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타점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추세 지금 상승 추세 두 개 그렸죠. 지금 이 박스권 지금 박스권 형성 중인데 박스권은 이제 이 매물대 해소되면 돌파한다. 여러분들에게 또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이때 거래량이 많다는 것은 이게 매물대 해소다 라고 또 말씀드렸고요. 네, 그러면 정리도 마쳤고 그럼 이제 저는 마무리 해야겠죠. 자, 여러분들 이 영상 좀 마음에 드셨다면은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이 좀 도움 되셨다면은 이번 영상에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저는 더 열심히 세력 잡는 타점과 외국인 기관 이길 수 있는 타점, 그런 타점 발굴하는데 원동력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